지금 저는 징기스칸 골프장에 있는 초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고비 골프회 회장단배 대회가 열리는데요. 어떤 멋진 하루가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몽골 사업가입니다. 여러분, 영상 속에 끝없이 펼쳐진 초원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하늘과 맞닿는 곳, 바로 이곳이 몽골입니다. 오늘 많은 교민들이 참석하신 것 같습니다. 교민들이 하나가 되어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 갑니다. 고비골프 회장님을 모시고 잠깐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회장님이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고비골프의 제10대 회장을 하고 있는 신태균입니다. 뒤에 현수막처럼 저희 고비골프에는 2004년도에 발족하여 지금 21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 126차 대회를 고비골프의 역대 회장단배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잠시 후 기념 촬영 후 대회 시작을 알리겠습니다. 고비골프! 몽골 사업가! 즐거운 라운딩 하세요. 고비 골프회는 단순한 골프 모임이 아닙니다. 몽골에서 사업을 하는 교민들이 서로를 격려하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 가기 위하여 모인 소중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카트가 없습니다. 이 캐디들이 더블백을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열심히 몸을 풀고 계시는 몽골에서 사업하시는 우리 여사장님들이십니다. 자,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우리 캐디들이 더블백을 끌고 산 정상을 이렇게 다니는 모습들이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너무 안쓰러워요. 이 대회는 단순히 점수를 겨루는 경기가 아닌 서로의 우정을 확인하고 강활한 초원의 바람 속에서 새로운 힘을 얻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몽골이라는 낯선 땅에서 시작된 교민들의 도전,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함께 했기에 오늘의 웃음과 이 순간이 더 빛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초원 위에서 교민들과 함께한 이 시간은 정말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며 이것이 바로 고비 골프회의 가치 그리고 우리 교민 사이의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